안녕하세요. <laughs> 아이플러스맘의 랄랄라 연주쌤입니다. 잘 지내셨나요? 오늘은 엄마랑 배워요를 해볼 거예요. 엄마랑 배워요 중에 엄마들이 가장 많이 하시는 질문 중에 하나가 음, 어린이집 선택 기준이에요. 저는 선택 기준 중에 가장 중요하게 넣어야 될 중에 하나가 바로 어린이집과 집과의 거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프로그램이 아주 좋고 엄청 크고 운동장, 어, 놀이터가 넓고 그다음에 반이 많고 아이들이 많고 뭐 이런 것 때문에 엄청 멀리 있는 어린이집을 선택하시는 어머님도 많이 있어요. 선생님들이 많다는 이유로, 유명하다는 이유로, 오래되었다는 이유로. 하지만 저는 어, 집에서 가장 가까운 거리에 있는 어린이집을 한번 선택해라고 해주고 싶어요. 왜냐하면 차량 안에서 일어나는 일들이 엄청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사건 사건들을 엄마들이 사전에 예방하기 위해서는 엄마가 데려다주고 엄마가 데리고 올 수 있는 도보에 가능한, 도보가 가능한 그런 거리에 있는, 가까운 거리에 있는 어린이집은 아주, 아주 안전하게 우리 아이가 어린이집을 안정적으로 느낄 수 있는 그런 어, 어린이집 생활이 될 수 있는 좋은 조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집에 왔다 갔다 하면서 몇 번을 봤기 때문에 아주 어, 익숙한 곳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엄마와 손을 잡고 어린이집을 가면서 엄마와 어린이집에 대한, 대한 얘기도 나눌 수도 있고요. 그리고 엄마가 데리고 온다라는 그런 믿음이 생기면서 엄마를 반갑게 맞이할 수도 있고, 그리고 끝나고 나서도 엄마와 함께 차량을 타고 급하게 이동해야 되는 게 아니라 끝나고 나서도 놀이터에서 살짝 놀면서 그다음에 뭐 이별을 준비하고 어린이집 내일 또 올게 하면서 이렇게 갈 수 있는데, 차량을 타게 되면 시간 맞춰서 차량 탁탁 타야 되고, 또 아침에도 시간 맞춰서 엄마가 부랴부랴 옷을 입히고 밥을 먹이고 신발을 막 들고 막 이렇게 차를 태워야 되고 막 이런 부담감 때문에 어린이집 생활이 급하게 또 돌아가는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엄마들이 어린이집 선택할 때 뭐 어디를 선택해야 되나요? 막 이렇게 여기저기, 그리고 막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이렇게 해서 대기를 막 여러 군데 다 넣어 놓다가 가장 빨리 되는데 뭐 이렇게 선택해서 우리 아이를 빨리 보내고 싶은 마음에 그런 곳을 선택하는데, 빨리 연락 오는 거기에 어, 지금 아니면 안 됩니다. 막 어린이집 때 이렇게 얘기하니까 빨리 보내야겠다 생각에 거기 팍팍 보내시는 경우도 많이 있더라고요. 저는 그렇게 하기보다는 어머니께서 아이가 태어나고 어린이집 보내기 전에 대기를 넣으실 때도 집에서 가깝고 아이랑 먼저 한번 그 어린이집에 여유 있게 한번 놀러도 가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놀이터가 있다면 앞에서 한번 놀아보는 것도 좋고요. 놀이터에서 한번 놀아보고 언니 오빠야 안녕 뭐 인사도 해보고요. 그리고 살짝 선생님들도 뭐 아기가 있으면 한번 보시기도 하고 안녕하세요 뭐 인사도 하게 되고 이런 분위기를 좀 볼 수 있잖아요. 그러면서 선택해서 대기를 넣으시고, 그리고 지금 당장 뭐 지금 아니면 못 들어옵니다. 거기 어린이집에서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도 그거는 꼭 그렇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아이에게 엄청 큰 영향을 주는 첫 어린이집이에요. 첫 사회생활이고 그렇기 때문에 급하게 프로그램이 많다, 어, 새로운 걸 많이 접할 수 있다, 선생님이 수가 많다, 크다, 오래됐다, 뭐 이렇다는 이유로 보내는 게 아니라 집에서 좀 가깝고 아이가 안정감을 느끼고 많이 보고 경험했고 이런 어린이집으로 차량을 통해서 음, 차량의 위험한 그런 것들을 사전에 예비할 수 있는 그런 가까운 거리에 있는 어린이집 선택하시면 우리 아이들에게 첫 어린이집에 선택할 때 좋은 조건이 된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리고 왔다 갔다 할 때도 엄마랑 손을 잡고 비 오는 날에도 장화를 신고 비옷을 입고 안정적으로 걸어가면서 물장난도 살짝 치면서 걸어갈 수 있는 거리에 있는 어린이집이 있다면 그 어린이집 선택하셔서 보내는 것도 되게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 세상의 모든 엄마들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